오, 떨려. 천프가 준 거, 이거 잼프가 준 거. 이거 넣어야지. <laughs> 세번 사진 보내고. 떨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아니고요. <laughs> 정신이 너무 없어요. 제 친구예요. 제 친구 고기 옷 입었습니다. 지금 정신이 없어서 여기 있고요. 아, 예뻐.
Peoples Live, thank you for tuning in. This is the last day of the concert, and I hope you guys are enjoying it as much as we are. And though you guys are probably in your beds or in your chairs, but when it's time to stand up, let's stand up together and let's have fun together. You guys ready?
그냥 역대급이 뭔지 보여줘. 너가 역대급인지.
아니 그냥 혀가 진짜 혀가 없어.
너가 역대급인지 보여줘.
내가 곰돌이다 보여주세요.
자.
내 머릿속에 너가 있어.
시즈니 생각.
오직 너야만 해. Even if there ain't no time, just take my hand and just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얼른 또 만나요, 알겠죠? 저희 친구들 인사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런진아, 완전 완전 많이 많이 응원해. 아프지 마. 자, 발만 지키지롱.
안녕.
이틀차 저희는 지금 광야를 갑니다. 과연 오늘 얼마 쓸지 궁금하군요. 광야에 왔습니다. 광야에 왔습니다. 저희는 지금 광야에 줄을 너무 많이 서가지고 밥부터 먹으려고 왔습니다. 각자 하나도 겹치지 않고 왔습니다. 밥 먹어볼게요.
개웃겨.
천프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안 좋아해. 내 거, 다 내 거.
맛있게 먹어요. 엄청 두툼해.
응.
엄청 맛있어요.
是谁啊？
귀여워.
又是说的，又是，
이제 너 내놔. 이제 너 내놓으라고. 얘 좀 예쁘지 않아? 밀크티! 애기야. 사쿠야가 뭘 먹었을까?
다 먹었을 듯.
애기 뭐 먹었어?
귀여워. 미쳤다.
손꼴 제노, 랜덤 트래킹, ISTJ 2장, 그리고 시그, 드림 시그, 그리고 제노 거울. 제노 거울 붙었다.
ISTJ 3장, 3장, 3장. 맞네.
와, 미쳤다, 제노.
벌써 나왔어? 아, 나 해볼게.
난 이거 앞으로.
재민이 거울.
응. 괜찮은데? 완전 좋아. 그리고 포카. 포카 제노. 이거 어디다 붙여, 근데? 뒤에다 붙이면 되나? 개미쳤다. 자, 튤립군과 함께하는 ISTJ 가보겠습니다. A 버전이고요.
제노입니다.
아니야?
미쳤다.
기억이 안 나.
ISTJ부터 해보겠습니다.
나 지성이 나왔다. 짜잔! 애기들 안녕. 볼게요. 너무 설레네요.
아니, 아하. 옆에
대박.
아, 에반데?
개 잘하는데? 개 예쁜데?
예쁘다, 지성이.
아,
개 예쁘다. 나 놀랬다, 사람 이모 보고. <laughs> 성이
해찬, 지성이. 와, 씨,
마크? 자, 옆에 두 분.
철러?
해찬이? 런쥔이?
와, 런쥔 개 예쁘다.
개 예쁘다. 제 최애들은 어디 갔죠? 자, 일단 ISTJ 끝났고요.
아, 정말, 정말 행복은 하다. 아니.
그 다음, 런드리.
제노다. 아니구나. 와, 해찬이다. 드림, 엔시티 드림. 하얀 색깔은 3드림과 해찬.
자, 그 다음.
아, 3지성과 해찬.
오!
그리고
제노?
애글도
아직 나 안 깠어?
다 깐 거 아니었어?
5개, 5개
나 깐 줄 알았어.
그니까.
남았거든, 나 지금.
뭐야? 나 완전 진짜 지성이 같은 줄 알았잖아.
하나는 해찬이.
어?
어, 생각보다 중복 없네?
지성이? 어? 철러? 미쳤다, 미쳤다.
왜?
미친.
에?
어머, 이거 해찬이 너무 예쁜데?
자, 그 다음.
이거 좋아.
이게 여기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자, 저 이제 3장밖에 안 남았어.
쉐. 없죠? 낮추다.
맞아.
아싸.
철러. 야, 니가 있어, 철러? 스팡. 아, 둘, 아니네. 라스트방 노 아니, 노입니다. 야, 개 이쁜데?
오, 나도 잘라.
돌았는데?
오, 나도 잘라.
Good. 얼락얼락하는데, 이거?
잼잼 나와서.
아, 야,
어? 뭐야 이거?
뭐야 그거?
미친. 그거 아니?
뭐야? 스페셜이야?
스페셜 같은 걸걸?
미친 거 아니?
미쳤다.
개돌았다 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돌았다 개돌았다. 누구야?
개들었다, 진짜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 진짜 몇 장 안 들었잖아.
그니까. 이야.
아, 손 떨려.
니 쟤 둘이야? 아, 맞네.
가자, 우리 황금 막내님. 어?
왜 없으세요?
어떤? 야, 개 귀엽지 않음? 이거 여기랑 끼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걸.
근데 우리 맨날 찍어서 괜찮은.
왜? 최고.
입니다.
시그 A 버전.
막푼데 제노라고 하겠습니다. 잼프입니다.
내보겠습니다.
저도 샀습니다. 드디어 살 생각이 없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샀습니다. 와,
재민이 겁나 예쁩니다. 하자 있는지 확인.
안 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추천.
진짜 예쁘다 근데.
근데 너무 생각보다 핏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응. CM 모자 잘 만듦.
그러니까 그러네.
얘 이거 없었지?
뭐?
이거 없었지? 집게 중복 나왔다.
아, 맞네, 아까. 저 이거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아, 그이 아니라 얘도 있어.
하나, 둘. 첫 번째 장이 포크, 셀폰가?
얘도 있어. 모르구나.
오케이, 철러. 하나, 둘, 셋. 어머!
재민이야? 미친 거 아니야? 개 이뻐. 재민이다. 런쥔이 뭐야?
깜짝 놀랐네.
개 이뻐.
이거 런쥔 개 이쁘. 진짜 이쁘.
뭔데 이거?
이거 진짜 개 이쁘.
왜 이래 이뻐?
미쳤네. 오, 지성이 하나, 둘, 셋. 어머, 철러.
개 이쁘다.
중복이네. 아, 예뻐. 아니다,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다. 헉, 너무 예쁜데, 이번에 거?
런쥔이? 동혁이!
아, 동혁이 진짜 예쁘다, 저거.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없어?
아니, 두 번째, 여러분. 일단 첫 번째 한 번 더, 일단 겹치는 거 없고.
재민이 돌았다.
내 앞에서 지금 잼프가 탐내는 중.
잠시 돌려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철러. 하나, 둘, 셋. 오케이, 철러.
<laughs> 철러잡인데?
마지막 강입니다, 여러분. 갑니다. 하나, 둘, 셋. 어머, 지성이.
미리장 감사하마.
하나, 둘, 셋.
아싸.
<laughs>
이마크.
감사.
근데 이거 개 이쁘다.
어, 진짜 예쁘다.
응.
이마크 나왔습니다.
뭐라 했는데 까먹고 있었네 아까.
안녕. 내일도 살 수도, 다시 돌아올 수도. 이제 치킨이랑 피자 먹으러 갈게요. 안녕.
아 이거 미쳤다 이거.
안녕하십니까. 어제랑 똑같은 장소, 똑같은 포카, 똑같은 깡. 오랜만에 까보는 런드리. 과감하게 까야지.
네, 또 12만 얼마 썼어요.
저도요. 짜잔!
이거랑
해찬이. 짜잔! 제노. 짜잔! 재민이. 하나, 둘, 셋. 짜잔! 런쥔이. 공공주 다 나왔어.
두 장씩 했습니다.
미쳤다.
얘부터 깔게요.
다음.
얘 갑니다, 런드리.
하나, 둘, 셋. 짜잔! 셋, 짜잔! 야! 설마!
어, 나도인데?
아, 진짜. 미친.
어, 아니다, 제노. 아닌데, 똑같은데? 당황스럽네.
하나, 둘, 셋. 오! 지성, 하나, 둘, 셋. 오! 해찬.